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 홍철기입니다. 추미애의 지휘권 행사 밀어붙이기가 성공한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대검이 검찰총장이 이미 지휘권이 상실된 상태다라고 언급하는 과정에서 윤석열 총장이 문재인 정권의 탄핵을 암시하는 내용 집어넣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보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헌정사 두 번째 법무장관의 수사 지휘권 발동으로까지 이어졌던 추미애와 윤석열 검찰총장 간의 갈등은 표면적으로는 추미애의 승리, 봉합 단계에 들어섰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사실은 윤석열 총장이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를 택한 것으로 보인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 윤석열 총장은 자신을 대쪽 검사로 자리 잡게 한 박근혜 정부 시절 국정원 댓글 사건을 두고 끝까지 뼈 있는 말을 남겼다고 하는데요. 대검은 오늘 추미애의 지휘권을 사실상 수용하겠다는 뜻을 밝히면서 윤석열 총장은 2013년 국정원 사건 수사팀장의 직무를 배제당하고 수사 지휘에서 손을 뗄 수밖에 없었다라는 얘기를 언급했습니다. 윤석열 총장은요, 박근혜 정부 당시 국정원 댓글 사건을 수사하다가 윗선의 압력을 받고 지방으로 좌천된 바 있습니다. 검언유착 의혹을 다루는 서울중앙지검의 수사팀은 자신이 겪었던 수모를 겪지 않도록 하는 차원에서 추미애의 지휘를 받아들이겠다는 취지를 내세웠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 정부가 정작 앞서서 각을 세웠던 박근혜 정부와 비슷한 과오를 저지르고 있다는 무언의 항의로도 읽힌다라고 하는데요. 한직을 전전하던 윤석열 총장, 박영수 특검의 수사팀장으로 지명돼서 이재용 부회장 등을 수사했고 결과적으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이끌어내는 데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나 윤석열 총장 건드리면은 당신들 탄핵을 걱정해야 된다는 메시지를 던진 것 아닐까요? 당연히 법무부는 즉각 반발했습니다. 법무부에서는 국정원 사건 수사팀장 당시에 총장이 느꼈던 심정이 현재 이 사건 수사팀이 느끼는 심정과 다르지 않다고 총장이 깨달았다면 수사의 독립과 공정성을 훼손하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다라고 주장했는데요. 앞서 피해자였던 윤석열 총장이 검언유착 의혹 수사팀에게는 압박을 주는 존재다라고 주장을 하고 싶었나 봅니다. 어찌되었건 중요한 것은 법무부와 대검 간의 뿌리 깊은 불신과 반목 드러났습니다. 두 사람, 바로 추미애와 윤석열 간의 갈등은 언제든지 재폭발할 수 있을 전망이 나온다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탄핵 아니겠습니까? 문재인 정권, 만약 박근혜 정권과 똑같은 전철을 밟는다면 윤석열 총장, 결국에는 문재인 정권과 추미애의 핵심 의혹들 다 밝히고 그 끝은 탄핵일 것이다라는 얘기를 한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신의한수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신의 한수는요, 추미애 그리고 윤석열, 무엇보다 중요한 문재인 관련된 내용들 끝까지 파헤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윤석열 총장, 문재인 정권의 정권 비리, 추미애의 의혹 다 밝혀내서 이 정권 탄핵 국면으로 집어넣을 수 있을지 끝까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추천은 큰 도움이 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녹용의 오리지널 맛을 느껴보고 싶다고 하시는 그런 의견들이 무척이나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신의한수 프로모션 재구매율 1위를 자랑하고 있는 구전녹용 순이 다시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사실 이 구전녹용 순 같은 경우는 녹용의 입문자들께서 녹용의 참맛을 느끼기에 참으로 좋게 제조가 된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 구전녹용 제품에 들어가 있는 모든 재료들은 국내산 재료들을 엄선하여 사용을 하고 있으며, 가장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는 이 녹용 같은 경우는 으뜸 원자가 들어갈 정도로 최고급의 품질을 자랑하는 러시아 알타이공화국 아바이스크산 농장의 녹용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가 러시아산 원용, 원용, 원용 이것을 크게 강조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국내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녹용 중에서 러시아산 녹용이 최고가를 자랑하기 때문입니다. 국내 유통되는 대다수 녹용들은 뉴질랜드산 아니면 러시아산 녹용이라고 하는데요. 이 러시아산 녹용의 가격이 동일 중량의 뉴질랜드산 녹용보다 무려 2배가 넘을 정도로 비싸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뛰어난 품질을 자랑을 하는 것이 바로 이 러시아산 녹용인데요. 그 러시아산 녹용으로 만든 구전녹용 순제품을 저희 신의한수 단독 특가 정상가 25만원 상당의 제품을 무려 7만원이 할인이 된 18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혜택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신의 한수 단독으로 추가 10포 구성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상가 25만원에서 무려 7만원이 할인된 18만원에 구전녹용 한 박스 30포가 아니라 10포가 추가로 가기 때문에 총 40포를 드실 수 있는 양입니다. 사실 이 여름이 되면 우리 인체가 날이 무척이나 뜨겁기 때문에 지난 겨울에 쌓아왔던 양기가 빠져나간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예로부터 양기를 보충하는 데 있어서는 이 녹용만한 게 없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구전녹용 순 40포를 드시고 난 이후 여러분의 건강이 어떻게 좋아지게 될지 저는 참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02-389-7777로 전화하시는 것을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02-389-7777로 전화하셔서 구전녹용 순제품을 반드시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